이는 치매의 전조 신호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 기능 저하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걸음의 안정성, 속도, 보폭이 줄어듭니다. 나이가 들면서 걷는 속도가 천천히 느려지는 것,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최근 의학 연구들은 다르게 말합니다. 걷는 속도는 단순한 운동 능력이 아니라 뇌 건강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겁니다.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 왜 걷는 속도가 중요한지, 그리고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체크 방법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행 속도와 치매 위험의 관계에서 대형 연구가 밝혀낸 충격적인 결과, 미국 국립노화연구소는 천 명 이상의 고령자를 칠 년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걷는 속도가 느려진 그룹은 정상 속도를 유지한 그룹보다 치매 발병률이 이, 삼 배 높았습니다. 또한 논문에서는 보행 속도가 분당 일 미터씩 감소할 때마다 인지 기능이 유의하게 저하된다는 결과도 제시했습니다. 왜 걸음 속도가 뇌 건강과 연결될까요? 연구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보행에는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전두엽, 운동피질, 소뇌 등이 함께 움직이죠. 뇌 기능 저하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걸음의 안정성, 속도, 보폭이 줄어듭니다. 이는 치매의 전조 신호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즉, 걸음 속도는 뇌의 신호 처리 능력을 보여주는 바로미터인 셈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보행 속도 자가검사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스마트폰 타이머만 있으면 됩니다. 검사 방법. 일 단계 사 미터 약 여섯에서 일곱 걸음 직선 구간을 만듭니다. 이 단계 평소처럼 편하게 걸었을 때 걸리는 시간을 재세요. 삼 단계 결과를 해석합니다. 사 미터를 오십육 초 이상 걸렸다면 보행속도 저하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 미터는 사 초 이내가 정상 범주입니다. 보폭이 지나치게 짧고 발이 끌린다면 뇌 기능 저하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의사들이 실제로 환자를 체크할 때 사용하는 검사법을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얼마나 오래 걷느냐보다 어떻게 걷느냐가 더 중요하다고요. 보폭을 오 센티미터만 늘려도 뇌혈류량 증가와 균형감각 강화 효과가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천 방법. 발 뒤꿈치를 먼저 내딛고 턱은 세우고 어깨 힘은 빼고 보폭은 평소보다 한 뼘 더 크게, 속도 십 퍼센트만 올려 걷기. 약간 빠른 속도로 십 분만 걸어도 전두엽 활성화가 올라간다는 에프엔아이알에스 연구가 있습니다. 하루 총 삼천, 사천 보만 채워도 효과가 있습니다.
예전처럼 일만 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최근 JAMA Neurology 논문은 하루 삼천팔백 보 정도를 걷는 노인에서도 치매 위험이 통계적으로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보행 속도가 느린 분들을 위한 실천법. 보행 속도가 이미 늦어졌다면 다음 순서대로 적용해 보세요. 일 분 균형 훈련. 벽을 짚고 한 발 들기 십 초 양쪽. 발목 주변 근력이 강화되면 걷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빨라집니다. 짧은 보폭, 큰 보폭. 처음엔 일 센티미터씩만 넓히는 연습부터 시작하세요. 무리하게 크게 하면 넘어지는 위험이 있습니다. 지면 밀어내기 의식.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듯이 걷기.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 보행 안정성이 증가합니다. 오 분 빠른 걸음 추가. 산책 중 오 분만 속도를 올리는 인터벌 산책. 가장 뇌 자극이 큰 방식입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보행 속도는 단순한 운동 능력이 아니라 뇌 건강 지표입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면 치매 위험 상승이 연구로 확인되었습니다. 빠르게 걷기보다 보폭, 리듬, 균형 훈련이 더 중요합니다. 하루 삼, 사천 보만 걸어도 인지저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치매 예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오 분만 보폭 넓혀 걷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